말 안 듣는 멤버들 눈빛으로 제압하기. 에이핑크의 사랑스러운 정신적 지주 카리스마 로보스 박초롱. 태권도 공인 삼 단 주특기는 빠른 구속과 정확한 제구력을 자랑하는 시구, 그리고 잘 먹기. 팔십육 점 삼만 구독자를 자랑하는 뽐뽐뽐 채널주 에이핑크의 빛나는 메인 댄서 윤보미. 박초롱 승! 박초롱 승! 윤보미 승!
아, 갈게요. 시작.
언니 한 번만 더요. 그, 그, 후렴, 후렴 부분 한 번만 더요. 정답! 아, 네, 네, 디엔티! 에이핑크 디엔티! 어, 이거 어려운데?
갈게요.
네. 어, 언니 후렴 한 번만. 후렴. 아, 나 알 것 같아. 언니 후렴 한 번 해봐요. 하나, 둘, 셋.
네.
언니 잠깐, 잠깐. 후렴, 후렴 다시.
다시 시작.
시작. 정답, No No No.
오, 봄아 너무 잘한다. 시작. 엄마 발소리를 들으라고요.
언니, 언니 후렴 다시 시작.
지금 하잖아요. 계속 후렴. 해볼게요.
후렴 처음 시작. 언니 후렴 시작.
어? 판다들한테 알려달라고 대놓고. 너무 어렵죠? 와. 좀 느린 건가? 일도 없어? 아니야. 덤다람. 마이마이?
맞췄어! 뭐 하는 거야? 왜? 이런 춤이 있어? 일도 없어? 응? 뭐야? 꿈이야, 뭐 하는, 뭐 하는 거야? 아, 이게 발동작이 없.
Supernova.
<laughs>
너무 좋아. 나 호탕한 웃음 너무 좋아요.
아, 맞아요. 맞습니다.
네.
정말로 이제 우리가 마지막 인사를 할 때가 됐어요.
네.
안 돼요? 안 돼요?
어, 얄미워, 이거.
<laughs> 우선 어땠는지.
어, 근데 그냥 진짜 우리 판
다들 재밌었어요? 네. 근데 정말 저도 하면서도 너무 행복하고 재밌게 했던 것 같고 또 이렇게 팬미팅을 하게 해주신 여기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오늘 뒤에 보면 우리 댄서 언니들 아, 초본권 해야 된다 이러면서 한 번만 일어나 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이따 춤 시켜야겠다.
네, 맞아요. 네, 어, 오늘 정말 이렇게 시간 내준 우리 판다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어, 일 부, 이 부 진짜 다 와주신 팬분들도 괜찮았나요? 네. 어떤 토크 하고 싶어요? 아, 점메추! 점메추 우리 판다가.
왜 부담을 줘요? 아니, 나도 좀 추천받고 싶어.
점메추 제일 크게 얘기했어요, 연재씨. 예. 자, 점메추 어떤 거 먹고 싶으세요?
마라엽떡?
아,
너무 맛있겠다. 마라 못 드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.
마라엽떡.
다른 거 하나 더.
다른 거 언니 마음에 안 들었구나.
아니, 아니, 못 드시는 분들이 마라.
아, 마라엽떡 못, 못 드신대요. 아, 쌈.
쌈빵!
아, 쌈밥이요. 아, 오케이.
쌈빵.
쌈밥!
반응이 없네.
아, <laughs> 좋아요? 근데 나 어제 쌈밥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.
난 딴 거 먹어야지.
근데 진짜 추천.
난 딴 거 먹을래.
언니 뭐 먹을 거예요?
모르겠어요.
에? <laughs> 그럼 우리 쌈밥 먹을까요, 오늘?
네?
쌈밥 먹을까요? 언니 메뉴 못 정했잖아요.
좀 생, 네. 조금 생각해 볼게요.
오케이. 그럼 점메추 얘기했어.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어. 저 이거 진짜 시간 끌고 있는 거 알죠? 저, 저희 원래 끝내야 되는 거 알죠? 저 정말 시간 끄는 거예요. 자, 할 얘기 없구나. 그럼 끝낼게요. <laughs> 나 지금, 나 지금 막 시간 엄청 끌고 있는데 할 얘기 없구나.
난
아, 티셔츠 얘기! 아, 저기 여기 스태프분이신가요?
뭐 해달라고?
<laughs> 잘 집어주셨어요. 놓치고 갈 뻔했어요.
아, 티셔츠 얘기해달라고?
괜찮아요. 자, 어, 우선, 어, 아, 휴지 아까, 자, 수건으로 할게요.
이게 보미가 아이디어를 낸 티인데 그냥 진짜 초랑 봄이에요. 어이없죠? <laughs>
아이디어 진짜 좋죠?
근데 이걸 또 이걸 해주셨어. <laughs> 스타일리스트분께서. 되게 좀 그냥 초하고 봄에, 봄이랑 꽃, 꽃이에요. 끝.
자,
그리고 얘는 이제 브리코고 이건 설탕이에요.
맞아요.
네.
할 얘기 또 있어요? <laughs> 보미 언니, 난 너를 채워진다 불러줘요.
난 너로 채워.
나는 너로 채워진다.
봄이 까먹, 봄이 까먹었어. 초봄이라고.
아,
이거 하고 뭐라고요, 감독님?
아, 내가 인이어를 안 껴서 안 들려. 빨리.
아, 이거 이렇게 하고 포토타임 한 번 더 하자고요?
아, 정신 차리라고요? <laughs> 장난입니다.
아, 관객들이, 아, 우리 판다들 우리 찍을 수 있게 이렇게 쓰래요.
초봄 티셔츠.
초봄.
자, 자, 왼쪽 갈게요.
자, 가운데 갈게요.
가운데.
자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제 진짜 끝내야죠, 여러분들.
네. 네.